나는 참치를 상추쌈에 싸먹은 적은 처음이야. 이렇게도 먹어?
응. 오빠, 요즘 도박으로 패가망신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하니까 도박으로 한몫 챙겨보려고 하는데 그거 다 부질없는 얘기야. 특히 도박하는 사람들은 옆에 두지도 말아야 돼. 만나면 절대 안 돼요.
도박을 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알아?
나는 물 마시는 모습만 봐도 알아.
어떻게?
도박하는 사람들은 물 마실 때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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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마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을 만나야 해?
음. 건전하게 운동하는 사람들을 만나야지. 그래야지 내 미래가 밝아지는 거야.
그럼 운동하는 사람도 물 마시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어?
당연하지. 운동하는 사람은 물 마실 때 bulk up, bulk up, bulk up.
잘 먹겠습니다. 아, 이런 댓글 많이 올라옵니다. 어떻게 학창시절에 상 한번 못 받아봤을 것 같은 사람이 아침마다 이렇게 진수성찬을 받냐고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와이프한테 이쁘다는 얘기만 많이 해주면 됩니다. 근데 그냥 이쁘다고 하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은 어떨까요? 여보, 우리 그 인터넷 어떤 거 쓰지?
케이티.
케이티에서 여보 고소했던데?
나를 왜 고소해?
여보의 미모가 기가 막히다고.
우와, 행복하다. 오빠, 내일 아침에 뭐 먹고 싶어?
참 쉽죠?
나마스테 해.
이걸 칠 데가 없는데?
와이프가 내 옆에 남았을 때.
<laughs> 와이프가 내 옆에 나마스테 잘하세요. 어, 멘트 괜찮았어.
아, 대본도 써줘야 돼. 아, 씨. 오빠,
응?
부탁이 있어.
음, 말해. 무슨 부탁이야?
시간 약속 좀 잘 지켜.
나 시간 약속 완전 칼이야.
오빠가 시간을 칼같이 지킨다고?
응, 완전 칼이지. 칼이 연착이 많잖아. 보기만 해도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 어, 너무나 맛있는 골뱅이 소면 무침 아주 간단합니다. 마트에 가서 골뱅이 캔과 갖은 야채를 삽니다. 그리고 와이프한테 갖다 주면서 여보, 골뱅이 좀 맛있게 무쳐주세요.
아, 한 대 치고 싶다.
오늘은 한치찌개. 아, 좋다. 한치찌개. 어우.
아니, 한치를 먹으면서 해야지. 국물만 먹으면 그게 보이지가 않잖아.
알았어. 한치찌개.
오빠, 물어볼 게 있어.
살살 물어.
요즘 왜 이렇게 졸리지? 봄이라 그런가?
특히 언제 졸린데?
이렇게 앉아있으면 졸려.
왜 앉으면 졸리는 줄 알아?
왜?
앉아서.
오빠, 오늘은 동태탕이야.
어, 음. 아, 진짜 시원하다.
그나저나 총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어떤 사람이 정치를 하면 좋겠어?
음.
자고로 정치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가감없이 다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사람이 어딨어.
미국의 링컨 대통령, 그분은 심지어 본인의 가슴 사이즈가 A컵이라는 것도 밝혔잖아. 나는 에이브라함 링컨.
오빠, 미국 난리 났대.
응? 왜?
이백이십일 년 만에 일천조 마리의 매미가 나타나서 제트기 소음을 낸대.
매미 한 마리를 잡아서 물어봤대. 니네 왜 미국에 이렇게 모여서 제트기 소리를 내느냐. 근데 매미가 그렇게 얘기했대. 내 매미야.
카레가 이쪽에 있는데 오빠 발 비벼야지.
음, 난 조금씩 비벼 먹는 걸 더 선호하는데.
아니야.
내 매미인데. 여보, 여동생 슬기 그 남편 어떻게 만났었대?
사내 커플이었대.
뭐? 슬기가 원래 남자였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남녀 커플이 아니고 사내 커플이었다며.
아니, 회사 커플이었다고.
아, 회사 커플. 응, 걔네 만나면 걔네가 회사?
무슨 회?
조기축구회?
또, 또, 또,
부녀회? 반상회? 해병대 전우회?
또,
제주도 서울고 동문회?
또.
그만회. 음, 오늘은 김밥이에요. 또 이거 김밥 어디서 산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물어볼까봐. 김밥 만드는 동상 큐! 꼭 이래야겠니? 많은 분들이 얘기합니다. 너는 어떻게 아침마다 이렇게 맛있는 걸 얻어먹고 살 수 있니? 그 비결을 공개합니다. 그 비결은 바로 남편의 립 서비스에 있다는 거죠. 쉽습니다. 요거 한번 따라해보세요. 여보, 당신의 외모가 몇 점인 줄 알아? 그럼 당연히 백 점을 기대하겠죠. 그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당신 외모 점수는 구십오 점이야. 그럼 약간 실망할 겁니다. 그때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왜냐면은 당신의 외모는 오 점이 없으니까.
우와, 행복하다.
여러분들의 립 서비스가 나마스테. 여러분들의 행복한 밥상이 이루어집니다.
잘했어.
인도에서 <laughs> 나마스테가 이게 인도 말이잖아요. 인도 옷을 입고 한번 해보자 했는데 인도 옷을 어디서 구해? 진짜 인도 사람한테 인도 옷을 좀 보내달라. 어떤 옷들이 왔을까? <laughs> 나마스테. <laughs> 이게 내피 같아요. 내피를 뭐야 이게? 이게 내피인가? <gasps> 바지통이 이래. 이게 얼마 주고 샀지? 이거 두 개 다 해서 인도 사람한테 한 팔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나마스테. <laughs> 여보, 나마스테.
나마스테. 어떻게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여러분들 아, 댓글 부탁드립니다. 어울린다 아니면 안 어울린다.
오빠, 미국에 매미 일천조 마리가 나타난 게 진짜 심각한가 봐. 매미 퇴치하는 방법이 뭐 없을까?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 뉴스에서 매미가 여자 피부에 좋다. 삼 일 안에 오백조 마리는 사라질걸?
아, 나도 잡으러 가야겠다. 나머지 오백조 마리는?
매미가 남자 정력에 좋다. 그럼 나머지 오백조 마리도 사라지는 거야.
오빠도 잡으러 가야겠네.
매미가 나마스테.
이야, 맛있는 계란찜이네.
오빠 비비지 말고 그냥 한 술 떠야지.
음.
오빠, 사후 세계는 존재할까?
응? 당연히 존재하지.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갈까?
화장실.
왜?
항상 화장실은 돌아가시면 있잖아.
아, 진짜 돌아가시겠네.
차, 순두부찌개네. 아, 이거 맛있게 끓였다.
오빠, 드디어 내일이 선거날이네.
음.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이 선거 당일날 이 두 가지는 꼭 챙기라고 그랬어.
그게 뭔데?
루즈하고 벨트.
내일 선거에 출마하는 후보자들도 되게 많이 떨리겠다.
선거 날에는 이 징크스만 피하면 돼. 그거에 대해서도 존 에프 케네디 미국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었지. 선거 당일 아침에 자동차 문을 세 개 닫지 말아라.
왜?
자동차 문은 네 개니까. 미역국. 아, 시원하다.
오빠, 이제 곧 여름이야.
응? 그치.
오늘 선크림 잘 발랐네.
나 선크림 안 발랐는데?
아까 내 화장대에서 선크림 바르던데.
나 누운 크림 발랐어. 선크림이 없어서.
아, 진짜. 확, 씨.
윤씨인데요?
아니, 쌈을 싸먹지 말고 밥을 먼저 떠서 그 위에 고기를 얹어 먹어야 돼.
어. 아, 쌈을 먹지 말고 거야? 비빔밥에다가 고기를 얹어서 먹으라고?
응, 응.
음!
오빠, 제주도에는 말이 참 많아.
음? 말이 영어로 horse잖아. 그럼 말이 두 마리면?
짝수.
정답! 야, 많이 늘었어.
그리고 제주도에는 고양이도 참 많아.
음. 공기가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제주도 말이나 고양이가 힘이 되게 좋다. 그걸 사자성어로 뭐라 하는 줄 알아?
몰라.
슈퍼마켓.
오빠, 오늘 선거날이야.
어? 오늘 선거하기 참 좋은 날씨지. 하늘 봐봐. 파랗잖아.
오빠 일찍이야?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나 지금 빨리 투표하고 와서 집에 데크 보수해야 돼.
오빠 이찍이야?
하하, 또 이런다. 지금 일찍이냐 이찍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투표율을 올려가지고 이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제대로 어? 무서워하게끔 만들어야 되는 선거란 말이야. 우리가 투표를 하지 않으면은 선거가 반대 방향으로 가요. 선거의 반대가 뭔 줄 알아?
뭔데?
앉은 거.
앉아있지 말고 빨리 일어나서 투표하러 가세요.
미쳤어? 매국노 되고 싶어?
오빠 요즘 유튜브 찍고 편집하고 하느라 많이 바빠서 비지찌개 끓였어.
어, 요즘 많이 busy하긴 하지. 와우. 콩비지 나마스테 비지찌개 아주 좋아요. 음, 머위는 또 언제 따다 갖고 왔대? 음, 여러분들 미역 먹고 싶을 때 누가 앞에서 이상한 소리 하면은 야, 돼지 미역 따는 소리 하고 있네. 음.
몸이 안 좋아서 안마의자 좀 하고 올게.
미쳤어? 무슨 안마의자 그래. 큰일 날라고. 매국노 되고 싶어?
왜 안마의자를 하는데 매국노가 돼?
안마의자가 뭐 할 때 쓰는 거야? 잘 생각해봐. 안마의자는 근육 이완용이야.
오빠,
음, 음.
당분간 술 마시지 마.
왜?
오빠 구속될 수도 있어.
뭐? 왜?
오빠 일본술 사케 좋아하잖아.
좋아져.
뉴스 보니까 음주 일제 단속한대.
양배추 쌈. 쭈꾸미.
오빠, 어젯밤에 왜 그렇게 양치를 여러 번 하는 거야?
응? 내가 양치하고 나왔더니 여보가 또 양치하라고 그러고, 내가 양치하고 나왔더니 또 양치하라고 그랬잖아.
내가 언제?
어제 내가 양치하고 티비 끌라고 했더니 여보가 뭐라 했어?
이 닦어.
컴퓨터 끌라고 했더니 여보가 제습기 끌라고 했더니 여보가 거봐 계속 이따 끄라며.
이 닦어. 이 닦어. 그 이 닦어가 그 이 닦어냐? 에라이 멍청아. 오빠, 오늘은 냉이찌개랑 코다리 조림이야.
어? 어우 맛있다 냉이찌개. 와, 쌉싸름하니요. 냉이 좀 올려줘. 뭔가 몸이 건강해지는 기분이야.
강원도 냉이야.
코다리찜이네. 음, 물고기류를 먹을 때면은 왠지 죄책감이 들어.
왜?
우리가 원래 진화하기 전에 물고기였잖아.
그게 말이 돼?
진짜라니까? 물고기에서 사람으로 진화한 거야. 그거 진짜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내가 그걸 증명해줄게. 여보 옷 입었잖아. 그 옷 안에 또 어떤 옷을 입어?
속옷.
속옷이 영어로
이너웨어.
이너 옷을 입고 있잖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입고 있어. 이너웨어.
오빠, 나 고등어회가 먹고 싶어.
응?
이따 청파횟집 가서 고등어회 좀 포장해다 줘.
청파집 이제 회포장 안 하는 것 같던데?
청파횟집이 고등어회 포장이 전문이야.
아니, 어제 대문 앞에 크게 써붙여놨어. 전 메뉴 포장 가능하다고. 딱 회포장 안 하고 이제 김치전이나 파전 이런 전 메뉴만 포장하나 봐.
그 전이 그 전이냐, 바보야. 오빠, 요즘은 엔잡러라고 해서 투잡 쓰리잡을 병행한대.
응? 내 친구 홍수환도 그래.
홍승환 정형외과 원장이잖아.
근데 그 친구가 시간 날 때 깡패들을 때려잡는 일을 하고 있더라고.
진짜?
엊그제 전화해서 야 요즘 뭐하냐 그랬더니 조직검사.
음, 맛있어. 행복한 부부관계 어렵지 않습니다. 서로에게 좋은 말만 해주면 됩니다. 십사 년째 좋은 남편, 좋은 아빠가 실제로 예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미안한데 물 한 잔만 갖다 줄 수 있나?
나도 밥 먹고 있잖아.
그래도 목이 말라서 그러니까 여보의 정성이 담긴 물 한 잔 부탁해.
밥 먹을 때 그런 거 시키는 거 아니야.
좋은 말로 할 때 가져와라.
네.
좋은 말 어렵지 않아요. 여보, 근데 밥을 좀 많이 준 것 같아. 밥 좀 남겨도 돼?
좋은 말로 할 때 다 먹어라.
네. 잡채, 방풍나물, 냉이나물, 순두부찌개. 음, 이거 뭐, 뭐 하고 있어?
이거 외국 앱인데 선물 준 데서 하고 있어.
그래서 선물 받았어?
미션을 줘서 다 끝내면 또 다른 미션을 주고 또 주고.
그래서 선물 받았냐고.
아니, 계속 미션만 하고 있어.
나 그거 어느 나라 앱인데?
중국 앱이야.
아빠가 중국 사람이야?
그 앱이가 그 앱이냐, 바보야.
오늘은 과연 어떤 밥상일까 궁금하네. 오, 이게 뭐야? 어우, 뜨거. 이야우. 아, 오, 부대찌개네. 맛있다.
제주에는 새가 참 많아.
음, 제주도에도 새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새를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단체를 만들었어.
그게 뭔데?
제주 새 무서워. 어, 새 무서워.
와, 재밌네. 오빠를 싫어하는 대학교도 있대.
나를 싫어하는 대학이 어딨어?
있어.
어딘데?
중앙대.
중앙대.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중앙대! 이런 식으로 살려야지.
내가 개그맨이야?
그런 식으로 부인을 하는구만. 그래서 개그맨 부인이구만. 음.
찌개 푹 퍼먹어. 아니, 안으로.
소세지가 나마스테. 부대찌개 아주 좋습니다. 음, 이건 무슨 전이야?
두릅전.
두릅이의 두릅인 줄 알아?
왜?
사람들이 너무 맛있어서 눈을 두릅 뜨고 찾으니까 두릅이지.
오빠, 희연이 언니 애를 낳는데 이름을 뭘로 하나 고민 중이래.
응? 사람은 이름을 잘 지어야 돼. 너 돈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할 일을 나중으로 미루는 거 봤어? 그래서 어려서부터 너 공부 언제 할 거야? 그럼 이재용. 개그맨도 마찬가지다. 어렸을 때 요리를 참 좋아하는 어떤 아이가 있었어. 그래서 그 아이는 엄마가 아침에 자고 있는데 흔들어 깨워가지고 그만 자고 빨리 가서 김 구우라. 쭈꾸미는 왜 쭈꾸미겠어? 먹어보면 맛이 쭈꾸미야. 한 가지 더. 아마존에 사는 사람 이름 알아? 아마존? 오늘은 해장국집에 왔어요. 선지, 내장.
오빠, 어제 왜 그렇게 술을 많이 마셨어?
어. 아, 갑자기 전화가 잘 안 걸리잖아.
근데 왜 그렇게 막걸리를 많이 먹었어?
막걸리를 먹어야지 전화가 막 걸리지. 여기 제주도 녹산로 너무 이쁘지? 근데 여보 어딨어?
오, 오빠, 나 여기 있어.
여보! 아니, 안 보여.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아, 꽃하고 여보랑 구분이 안 가잖아. 바로 요런 멘트 중요합니다. 네, 남성분들 아침에 밥상이 바뀌고 싶나요? 요런 멘트 나마스테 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꽃밭에서 멘트. 아, 근데 녹산로 오니까 노래가 흥얼거려지네. 꽃길만 걷게 해줄게. 여보, 어디 가서 저기 토끼 한 마리만 잡아갖고 와.
토끼는 왜?
난 노래할 때 반주가 좀 필요하거든.
근데 왜?
간주는 토끼니까.